이번에 소개해드릴 유니트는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전체 천백육십칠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 사백칠십구 세대가 공급될 예정인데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침실 세 개와 알파룸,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개방감을 살리면서도 취향과 목적에 따라서 공간을 재구성할 수 있다는 점에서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구조라 하겠습니다. 유니트 내부는 발코니 확장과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집의 첫인상을 좌우하는 현관입니다. 현관 타일의 정석이죠. 이 폴리싱 타일은 은은한 빛반사로 현관을 한층 화사하게 보이게끔 합니다. 또 오염에도 강한 재질이라서 오랫동안 깨끗하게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수납이 굉장히 넉넉한 신발장이 있고요. 또 그 아래에는 하부를 띄어서 자주 신는 신발을 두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신발장 맞은편은 거울 도어가 적용이 된 현관 팬트리입니다. 디귿자 모양의 시스템 선반이 적용된 수납 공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골프백뿐만 아니라 캠핑용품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가족수가 많은 세대도 충분히 여유 있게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관 중문입니다. 유상 옵션으로 선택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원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른 스타일에 비해서 문이 크면서 전면이 유리로 되어 있어서 특히 시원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문을 모두 오픈했을 때는 입구를 넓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바로 만나보실 수 있는 공간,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의 안전한 사용을 위해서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나 노약자가 있는 세대에서 가장 반기실 부분이죠. 바닥 난방으로 언제나 훈훈하게 욕실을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욕조 역시 숨은 옆면 수납 공간이 있어서 욕실 용품을 두고 쓰시기 편한 구조인데요. 아이는 물론 성인이 들어가기에도 아주 여유로운 크기입니다. 전면의 수납장은 슬라이딩 거울장으로 내부에는 콘센트 이 구가 설치되어 있어서 보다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 시에는 비데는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알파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방 외에도 게스트룸이나 또 취향에 따라서 여러 용도로 꾸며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칠십사 에이 타입도 거실이 넓게 느껴지셨을 텐데요. 팔십사 에이 타입은 확실히 시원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거실부터 주방까지 탁 트여 있는 맞통풍 구조를 받쳐주는 와이드한 거실 통창의 유리난간 덕분인데요. 유리난간은 또 하나의 인테리어 트렌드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창살 대신 판유리를 도입하면 거실 조망이 확 좋아지면서 밖에서 봤을 때도 깔끔한 외관으로 고급 아파트 이미지를 주기 때문인데요. 원주에서는 바로 이곳에서 처음 도입됩니다. 특히 주변의 녹지와 조경이 남다른 아파트인 만큼 단지 view에서도 백이십 퍼센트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우물천장이 적용된 천장 부분은 공기청정 기능이 있는 시스템 에어컨을 옵션으로 선택해서 거실을 한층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늘 쾌적한 온도와 분위기를 유지하실 수 있겠습니다. 고급 광폭 브러쉬 마루와 함께 텍스처와 컬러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주는 대형 아트 월 벽면은 트렌드업 디자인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넓게 빠진 주방과 다이닝 공간입니다. 먼저 다이닝부터 보시면요. 육 인용 테이블을 두고도 공간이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 천장 부분도 역시 우물천장을 적용해서 개방감을 살렸고요. 매입 등으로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아일랜드 조리대를 사이에 두고 주방과 다이닝 공간이 나눠져 있는 형태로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동선을 효율적으로 살려주면서 상하부장이 꽉 들어차 있어서 넉넉한 수납력을 자랑하는데요. 조리대와 테이블이 마주하는 구조는 요리하면서 가족이나 지인과 소통하기에도 아주 용이하겠죠. 주방 상판은 옵션 미선택 시 오염에 강하고 내구성이 좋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또 벽체는 도기질 타일 시공되고요. 삼 구 가스 쿡탑과 십 인치 주방 티비가 제공됩니다. 트렌드업 디자인 옵션을 선택하시면 주방 상판과 벽체 일체형인 세라믹 타일로 변경되면서 싱크볼과 조명 등의 주방 액세서리가 업그레이드되고 고급 주방 수전이 제공됩니다. 세라믹 타일은 천연성 느낌을 주면서 튼튼하다는 강점이 있으니까요. 옵션 선택 시 꼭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방 가전은 깔끔한 빌트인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키 큰 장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빌트인 식기세척기는 미선택 시 하부장으로, 삼 구 하이브리드 쿡탑은 미선택 시 삼 구 가스 쿡탑이 제공됩니다. 주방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타워형 세탁 건조기를 두고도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요. 또 창문이 있어서 환기나 통풍에 유리합니다. 다음 공간으로 가볼게요. 다이닝 공간 옆쪽 벽면에는 팬트리가 숨어 있습니다. 열어볼까요? 짠! 이렇게 디귿자형 시스템 선반에 주방용품과 식재료는 물론이고요. 부피가 있는 생활 가전까지 한 번에 정리해 두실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네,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공간이 아닐까 하는데요. 라이프 스타일, 취향에 따라서 무한 변신이 가능한 알파룸입니다. 알파룸은 그 용도가 무척 다양한데요. 요즘 홈트레이닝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도 하죠. 근사한 홈트레이닝장으로 style up 해놓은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채광, 통풍을 위한 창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알파룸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라서 알차게 활용하시기 좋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침실 일, 안방입니다. 가로 세로 각각 삼 점 육 미터 면적으로 여유 있는 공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침대 맞은편으로도 널찍한 공간 보이시죠? 전동식 빨래 건조대와 수전이 설치된 발코니 쪽도 충분히 넓은 공간이 확보돼 있어서 지금처럼 화초를 가꾸기에도 좋고요. 또 테이블을 놓고 부부만의 티 테라스로 꾸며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안쪽으로는 고급 입식 화장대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인조 강화석 상판의 화장대는 깊이감이 있는 삼 단 하부장이 있어서 수납에 용이하고요. 거울 뒤쪽으로도 모두 수납 공간을 마련해뒀습니다. 화장대와 함께 확장 시 기본 제공이 되는 드레스룸입니다. 자, 이렇게 드레스룸 안에는 시스템 선반이 내장이 되어 있고요. 또 역시나 창이 있어서 습기에 민감한 의류와 침구 보관 걱정을 덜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잠깐 팔십사 에이 타입의 경우에는 드레스룸 공간 특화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선택 시 이연동 슬라이딩 중문과 시스템 가구, 미니 화장대까지 포함이 돼서 바로 이렇게 walk-in closet 스타일의 대형 드레스룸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구조는 팔십사 비 타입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부부 욕실입니다. 드레스룸 옆으로 이렇게 부부 욕실이 있는데요. 공용 욕실과 마찬가지로 바닥 난방 그리고 미끄럼 방지 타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확장 시 제공되는 비데 일체형 양변기와 거울형 상부장은 공용 욕실과 동일합니다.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된 샤워 부스는 세면대 공간과 분리해서 건식과 습식으로 구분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맞춤형 구조로 만나실 수 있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었습니다.